잠을 안 자면 살이 빠지긴 하지만 그게 지방이 빠지는 게 아니라 다른 부분이 빠지는 거다.
근육이 빠져요.
예, 근육이 빠진다. 왜 그런 거예요?
일단 거꾸로 우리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우리 몸에서 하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
음.
특히 이 손상된 근육을 회복, 이렇게 좀 고치고 새롭게 만들어내는 것도 밤중에 이루어지거든요.
음.
근데 밤에 그런 일들이 제대로 일어나 주지 않는다면, 그러면 이제 근육이 제대로 만들어지지도 않을 뿐더러 수면 시간이 짧아질수록 당을 더 많이 찾게 돼요.
네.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찾는 몸으로 바뀌고, 여성분이었는데 정말 살을 빼려고 본인이 엄청 노력을 했다가 내가 하는 이제 비만 프로그램에 들어온 거예요.
음. 음.
내가 하는 방식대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살이 잘 안 빠지는 거예요. 이 사람의 제일 큰 약점이 뭐냐면 수면 시간이었어요.
음.
4시간 이상을 못 자.
아.
근데 보니까 카페인, 커피를 달고 있더라고요. 커피 마시면 잠에서 깨고 좀 이렇게 각성 효과가 있잖아.
네. 네네, 맞아요.
이 커피가 어떤 작용을 하냐면, 커피는 카페인이 아데노신이 뇌에 있는 아데노신 수용체 작용을 해야 졸려, 이제 자야지라고 이제 하는데, 카페인이 그 수용체에 붙으면서 아데노신의 작용을 차단해요.
카페인. 음. 자야징, 예. 무슨, 아.
그러면 우리 몸은 이제 아데노신 자극이 없으니 졸리지 않네? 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카페인이 실제로는 피로 회복제가 아니라 피로감 졸린 것을 마스킹한다고 그러죠. 감추는 효과인 거예요. 내가 박용우 프로그램에는 첫 주에 커피를 못 마시게 하거든요.
아, 그 정도예요?
근데 저는 커피를 하루에 5잔 마셔도 잘 자니까 저는 그냥 커피를 마실게요. 그래서 본인이 그냥 그러고서는 커피를 마신 거예요. 근데 내가 하도 변화가 없길래 한번 큰맘 먹고 이번에 카페인에서 멀어져 봅시다. 커피를 끊으세요. 라고 그랬어요. 3주차가 됐을 때 교수님, 제가 처음으로 숙면이라는 거를 취해봤네요. 제가 6시간을 중간에 한 번도 안 깨고 잘 잤어요. 라고 얘기했는데 그 주에 체지방이 2.5kg가 빠진 거예요.
살이 많이 빠졌어요. 오, 2.5kg나?
그래서 아, 잠이 정말 중요하구나. 그리고 저는 커피 많이 마셔도 잘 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실험적으로 커피를 한번 끊어보세요. 아, 이게 숙면이었구나라는 것을 아마 느끼게 되실 거예요.
질이. 아.
비온뒤 보시고 즐거웠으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미안해요. 응?
비온뒤 보시고 즐거우셨으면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혜근 씨 박자가 맞아야죠.
아니야, 괜찮아. 이 정도면.
아니.
편집해서 쓸게. 됐어. 이 정도 됐어. 이 정도 됐어.